화장실이 여기 있네. 화장실, 간이 화장실. 푸세식인데 사용하기는 문제 없은 것 같습니다. 이쪽도 다 여자 화장실 있고, 저기 보면은 이제 여기가 이제 여기서 주위에서 강가에서 이렇게 노루벌 야영장 가기 전에도 장소가 많습니다. 아, 할 때 많이 있구나. 여기도 이 안쪽에 드-, 들어가기는 힘들 것 같고, 저기까지 이렇게 길이 있는데 주위에 이제 길 주변에 차박이나 캠핑을 할 수 있겠다. 여기는 정말 넓다. 어. 여기는 대전의 예, 노루목 야영장입니다. 좋죠. 와, 좋습니다. 차박도 가능하고 텐트도 가능하고 장소도 넓고 평일이라서 이렇게 앞에 보면은 전경도 죽입니다. 아, 좋네 진짜로. 화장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간이 화장실. 여기, 여기 좋네. 좀 이렇게 안 좋은 모습도 있죠. 이런데 땅 불편하네 누가. 아, 이렇게 좋은 장소가 있습니다. 이렇게 노루목. 와, 백로도 하나씩 있고 곳곳에 이렇게 땅불이 펴져 있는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러면 안 되지. 같이 쓰는 곳인데. 여기에 알박기 텐트들이 엄청 많았는데요. 어, 올해 장마가 들어가지고 다 떠내려 갔다고 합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알박기 텐트들이 없어서. 우리가 깨끗하게 쓰고 또 깨끗하게 다른 사람들한테 돌려주는 게 딱 맞는데 왜 욕심을 부리는지 모르겠네. 알박기 흔적, 알박기 흔적. 아이씨. 좋네. 이렇게 구월, 칠, 구월 달은 저 야영 금지가 됐구나. 야영.